강제구인 불발됐는데 보도를 보니까 방에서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. 나와달라고 하는데 싫어 싫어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.
이 강제 구인이라는 게요. 우리가 정확히 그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강제 구인하면은 피의자가 어겼을 때 사지를 드러내고 억지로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 안 됩니까?
이게 지금 교정국에 그렇게 한번 속이 시원하게 했는데 교정국의 업무 지침이 본인이 강제 출석을 종용을 했을 때 못한다 하면은 그냥 맥심 말로 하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이게 예.
그 까마귀 있잖아요. 구치소에. 까마귀 투입해서 들면 되잖아요.
그래서 <laughs> 원래는 사지를 들고 이제 수정을 채우고 포승줄에서 데려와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교정 당국의 업무 지침을 보면은 말로 하는 걸로.
예. 예. 아.
그래서 이번에 조은석 특검 어찌됐든 두 번이나 오늘 또 했잖아요.
예.
그래서 이것은 오늘도 하죠.
오늘도 한다고 하던데.
아마 오늘도 안 나올 겁니다.
그러니까 그 방 앞에 가가지고 지금 수인번호 몇 번 나오시오 하는데 싫어.
예.
못 나가.
못 나가면
그러면 들어가서 끌어낼 수 없다는 거죠.
없다는 거죠. 현재 교정 지침이.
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?
이제 하면 또 윤석열은 계속 절차 문제를 삼으니까 위법 시비를 또 하겠죠. 그런데 아마 조은석 특검이 9일 날 이게 영장이 그 시작이 되고 그날 구인을 했으니까 18일 이번 주까지는 아마 1차 구속기간이거든요.
예.
그래서 계속 이제 강제구인 시도를 할 텐데 윤석열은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18일 지나면 2차 구속기간 연장인데 그 연장 이제 해가지고 체포영장 시도를 좀 할 것 같긴 합니다. 특검 입장에서는.
체포영장?
왜냐하면은 이제 구속영장 그 발부 범죄 사실에 의해서 강제 구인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조은석 특검은 지금 또 외환 부분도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구속영장 범죄 사실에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새로운 체포영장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포영장에 대해서는 구인하고는 조금 다르게 어쨌든 체포를 할 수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
아, 체포영장은 들고 나올 수 있습니까? 아, 체포영장이니까.
다만 근데 체포영장을 하든 구인을 하든 데리고 갈 수는 있는데 조사실에 가서 그 조사 자체는 또 임의 수사이기 때문에 진술은 거부할 것이다. 윤석열 입장에서는 지금 이 수사에 협조해봐야 얻을 게 별로 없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박근혜 전략으로 전부 다 수사 비협조하는 형식으로 갈 것 같긴 하다.